드럼도 안 되고 피아노도 안 되고 락커도 안 된대. 아빠가 금지하는 게 많아요. 귀걸이 했어요. 미래 락커 안 된대요. <laughs> 어이 예뻐라. 귀걸이 했어요? 귀걸이에 일도 관심 없어. 공이랑 뚜껑이 최고야. 귀걸이 했는데 귀걸이. 어, 귀걸이 빼려고? 지우야, 귀걸이. <laughs> 지우야, 귀걸이 빼봐. 너 지금 귀걸이 당기면 되게 웃길 것 같은데. 지우야, 귀걸이 당겨서 빼주면 되게 지금 재밌을 것 같아. 엄마. 어, 뺀다, 뺀다. 뺐다. <laughs> 여보, 딱 뺐어. 응? 엄마를 위해서 귀걸이를 딱 뺐어? 귀여워. 발론 다 부숴버릴 거야? 부셔버릴 거야? 어휴, 안 아파?